자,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요번에 신규 유저, 복귀 유저분들이 많으셔갖고 많은 요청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무지성 2025년 숙제 루틴 가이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제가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재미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누락되는 부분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저는 접속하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느냐? 친구 포인트를 보내고 모두 받기를 누릅니다. 이거는 기본이죠. 친구에게 협포 보내는 것만큼 중요한 거 없습니다. 먼저 보내주세요. 다음, 그리고 연합에 들어가서 출석을 누릅니다. 그리고 기부를 눌러서 골드 100을 써요. 자, 여기서 연합 기부를 하는데 이유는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 연합 상점에 있는 팔틴을 구매하기 위해 이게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상점에 딱 들어가 보세요. 연합 상점 여기에 팔틴의 영웅 200개를 팝니다. 그래서 요걸로 살 수 있는데 이 연합 토큰은 기부로만 획득이 가능하며 연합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써있죠. 그래서 요렇게 기부만 꾸준히 하셔도 팔틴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이제 우편을 확인합니다. 우편을 쫙 확인해서 모두 받기 한번 누르고 에너지도 받고 뭐 이것저것 막 받아요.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거대 보스 레이드. 거대 보스 레이드를 먼저 합니다. 이유는 무엇이냐? 두 번째, 거대 보스 레이드. 거대 보스 레이드를 제일 먼저 하는 이유, 바로 부스터 때문인데요. 부스터 때문인데 부스터를 왜 먼저 하느냐? 대기실 생성을 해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게 팀을 짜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보상 횟수가 곱하기 1로 돼 있죠. 하지만 부스트가 우리가 제일 먼저 접속하면 어떻게 돼 있다? 접속을 하면 게임을 안 했기 때문에 부스터가 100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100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보상을 뻥튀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100을 썼기 때문에 부스터 보상을 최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100 기준으로 100 기준 곱하기 3회를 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돌았을 때 우리는 3회를 돈 효과를 보기 위해 부스트가 100일 때 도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어떤 것이 있냐면요. 100인 상태에서 한번 본인의 우편함에 들어가 보세요. 우편함에 이렇게 부스트 포인트 100개가 있습니다. 이걸 받는 순간 어떻게 된다? 기존의 100 플러스 받는 거 100 도합 200. 200이면 어떻게 된다? 6회를 돈 효과가 생긴다. 여기서 6회를 돌면은 어떻게 된다? 한 바퀴만 돌아도 최대 보상 8틴 165개 조금 한두 개? 3개? 뭐 5개? 받는 정도로 거의 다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부스트 있을 때 100자 꽉 채운 상태에서 부스트 포인트 100짜리 받으셔갖고 한 방에 돌아버리시면 좋습니다. 이게 꿀팁이고요. 그렇게 해서 거대 보스 레이드를 다 돌았다. 거대 보스 레이드를 다 돌고 나서 무엇을 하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멀티버스 인베이전을 돕니다. 멀티버스 인베이전을 돌 때 최대 10바퀴를 돌 수 있어요. 최대 10바퀴를 돌 수 있는데 여기가 정말 꿀사냥터인데 멀티버스 인베이전. 여기서 얻는 것은 무엇이다? 골드. 골드가 가장 많이 파밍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버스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도세요. 10번 다 도세요. 극대화하려면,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적어도 VIP 1이었나요? 2였나요? 예. 이게 돼야 골드가 파밍이 개 맛있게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조금 힘들어요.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VIP 1, 2 되는 거 VIP 1 이상이라네요. VIP 1 이상. 이거 비자금 사도 오릅니다. <laughs> 예, 5,000원만 과금해도 VIP 1이 가능해요. 예, 5,000원이면은 게임 인생이 달라집니다. 퓨파 인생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VIP 1은 만드시고 이렇게 클리어 티켓으로 최대한 많이 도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것은 무엇이다? 바로 타임라인 배틀, 그리고 아더월드, 그리고 팀 배틀 아레나, 이렇게 PVP 관련 컨텐츠를 하게 되는데, 일단 PVP 관련 컨텐츠에서 타임라인 배틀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지더라도 그냥 도세요. 열심히 도세요. 근데 타임라인 배틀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토큰 상점이라는 게 있는데 타임라인 배틀 올 때마다 영광의 토큰을 줍니다. 여기서 이제 각종 재료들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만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도 존재해요. 캡틴 마블, 가모라, 워울프, 시헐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파밍 지역이기 때문에 지더라도 열심히 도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꾸준히 많이 모으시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아더월드 배틀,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더월드 배틀은 지더라도, 아더월드도 지더라도 계속 도세요. 계속 돌면은 어떤 것이 파밍이 되느냐, 바로 미지의 룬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토큰 같은 거, 전사의 증표 이런 걸 얻게 되는데, 일단 이걸 하면 좋은 점, 바로 소드작이 됩니다. 네, 소드작. 이거 진짜 초보분들이 되게 걱정하시는데 소드작 전혀 어렵지 않고 난이도 낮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뭘 보고 따라하냐? 유튜브에 마퓨파 소드작 검색하시면 0에서부터 시작하는 소드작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보고 한번 설렁 따라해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셔갖고 여기서 굉장히 많은 그 모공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외적으로 또 아더월드가 중요한 건 무엇이다? 바로 전장 상점에 가시면요. 재료 가시면 여기 팔틴의 영혼 보이십니까? 팔틴의 영혼. 팔틴 카보나디움을 이렇게 팔고 있어요. 고인물 분들은 팔틴의 영혼을 이렇게 사는 편이고요. 그리고 내가 고인물이 아니고 초보다! 근데 CTP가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CTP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TP도 이렇게 사시면 분노가 나옵니다. 네, 쉽죠? 분노 얻기 참 쉽습니다. 비틱이에요. 농담이고요. <laughs> 네, 저도 분노 나올 줄 몰랐는데 분노 나옵니다. 그래서 팔틴의 영혼, 카보나디움, 그리고 생시 여기서 파밍 가능. 그리고 열심히 모으면 분노도, <laughs> 아니 분노가 아니죠. CDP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꿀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파밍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더라도 열심히 하십시오. 저도 굉장히 많이 집니다. 보이시죠? 59.18%입니다. 저도 승률이 대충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팀 배틀 아레나 요거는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아직까지 모르는데 이것도 뭐 아더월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좀 언급을 좀 아끼겠습니다. 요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팀 배틀 아레나 이것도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하시는데 어차피 그 보상 메커니즘 자체가 아더월드랑 같아요. 아더월드랑 같기 때문에 그냥 돌리세요. 무지성으로. 그렇게 토큰 모으셔갖고 여기서 팀 컬렉션 토큰 상자도 여기서 얻을 수 있고 CTP도 얻을 수 있고 팔틴 카보나디움 생명의 씨앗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VP 컨텐츠를 여기서 주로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얼라이언스 배틀. 얼라이언스 배틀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얼라이언스 배틀은 일반, 그리고 극한, 그리고 레전드 이렇게 세 개가 나와있는데 일반은 그냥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자동으로 돌려놔도 다 깹니다. 그리고 극한 같은 경우에도 그냥 최대한 하세요. 점수 최대한 뽑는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그리고 또 파밍도 많이 되고, 그리고 레전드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그냥 최대한 하세요. 최대한 점수 뽑는다는 생각으로. 자, 이렇게 하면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냐. 바로 일반부터 보시게 되면은 각성 크리스탈, 골드, 그리고 만달레이 잼파편, 각성에 관련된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성 캐릭터를 많이 키우시려면 당연히 그걸 일반, 레전드 다 열심히 도셔야겠죠. 극한 같은 경우에는 그 각성 말고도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바로 요겁니다. 컬렉터랜다. 소형 컬렉션 보급 상자. 컬렉션 보급 상자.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이 컬렉션 보급 상자가 뭐냐? 이게 뭐냐면요. 이 토큰이 되게 중요한데 요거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자면 복귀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메뉴에 팀업 컬렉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팀업 컬렉션 눌러볼까요? 팀업 컬렉션을 올라가면은 미드나잇 선즈라고 보이게 되는데 미드나잇 선즈 코믹스에 관련된 캐릭터들이 전부 다 있죠. 여기 포함된 애들입니다. 얘네들의 스킬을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골드를 써서 스킬들을 사가지고 레벨을 올리면 강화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면 바로 여기죠. 이 욕망성을 다 채웠을 때 엄청난 효과를 얻게 되는데 한번 보시죠. 이게 지금 최대치로 가게 되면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 18레벨이 되면은 모든 일반 공격력의 플러스 40% 상승, 추가 관통 피해가 무려 10%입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team up을 올리면 올릴수록 관련된 캐릭터가 계속 추가적으로 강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강화시키는 게 무엇이다? 바로 요런 team up 토큰이에요. 이 team up 토큰은 과금을 하든지 아니면 이벤트로밖에 못 얻는데, 무과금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에서 가장 평균적인 게 얼라이언스 배틀 보상입니다. 그래서 모으셔가지고 올리시면 꽤나 좋은데, 이거를 강화하는데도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좀 올리시기는 굉장히 어렵다. 근데 대략 한 10레벨? 추가 관통피 2%를 얻으려면 9레벨이 돼야 되는데 9레벨까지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쉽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대부분 이렇게 해서 올리시거든요. 카드 추가 관통 말고도 여기서 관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요 컬렉션 토큰 상자 요것도 있고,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도 그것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전드 얼베가 진짜 메타에서 굉장히 중요한 숙제 포인트가 됐기 때문에 요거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겁니다. 다른 PVE 컨텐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얼라이언스 배틀이고, 너무 겁먹지 마세요. 하다 보면 다 아시게 됩니다. 안 하는 게 문제지 하시는 거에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 다음쯤 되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은 좋은 점이 무엇이다? 이야기는 ultimate만 하세요. 요번에 이야기가 스토리가 개선이 됐기 때문에 조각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조각이 무엇이냐? 돌면 돌수록 이 조각을 얻게 되는데, 이 조각을 합성했을 때, 상자를 제작했을 때 어떤 것을 얻게 되냐면요. CTP도 얻을 수 있고, 오축도 얻을 수 있고, 거기다 푸카까지 얻을 수 있는 정말 꿀 같은 보상이 있습니다. CTP, 푸카, 그리고 오축, 뭐 이런 것들을 조합으로 얻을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전 이 얘기하고 싶어요. 얘네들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실패를 했을 경우, 일명 꽝이 나와도 대박인 게, 여러분들이 티어 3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바로 타부상, 그리고 차원의 정수. 이게 모자라서 티어 3를 잘 못 가시잖아요. 꽝이 나왔을 때 이 타부상과 차원의 정수를 여기서 대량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이 꾸준히 돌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이걸 좀 더 잘 먹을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요. 보시면은 차원 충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스콜피온 각성이 필요하고 톡신 각성이 필요하고 호프 서머즈 각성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걸 돌 때 이 세 명으로 돌게 되면은 조금 더 얻기가 쉬워지죠. 팀으로 참가 시 이야기 조각 획득 확률 증가. 그래서 이거 도실 때 이런 식으로 첫 스테이지부터 시작, 그리고 지정 영웅 자동 사용 요렇게 해놓고 돌리시면은 그나마 지정 본인이 갖고 있는 캐릭터들로 돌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 맞춰서 돌기 때문에 요거 꼭 잊지 말고 설정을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또 추가 꿀팁이 있다면은 이야기 나오셔서 요 조각 모음 보이시죠? 이 조각 모음을 눌러보시면 시너지 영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이야기 시너지 영웅. 이게 뭐냐? 아까 전에 지정된 영웅으로 돌면 조각이 잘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외적으로 두 번째 방법으로 시너지 영웅을 만들게 되면 조각이 더 잘 나온다. 오피셜적으로 확정적으로 더 잘 나오게 하는 시스템이에요. 때문에 보시면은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루크 케이지 티어 2, 모독 티어 2, 레드스컬 티어 2, 킹핀 티어 2, 엘렉트라 티어 2. 티어 2 만드는 건 선생님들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유니폼은 중요하지 않고요. 캐릭터만 티어 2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 지역마다 이런 식으로 5명, 6명 뭐 이렇게 있어요. 이거 확인하신 다음에 일단 티어 2를 먼저 만들 애들은 얘네들부터 만들어주시면 조각 모음이 조금 더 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꼬박꼬박 스토리는 돌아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순서대로 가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이유는 있습니다. 지금 쓸모없는 것들을 왜 먼저 다 했냐면은 다음 컨텐츠가 무엇이냐? 바로 다시 거보레를 가는 겁니다. 다시 거보레? 왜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전에 부스터를 썼을 때 곱하기 6 횟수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좀 팁인데 만약에 부스터가 없을 경우 곱하기 3으로 돌았잖아요. 나머지 3회를 더 돌아야 됩니다. 부스터가 없을 경우. 근데 얼추 제 경험상 거보레를 돌고 그리고 멀티버스 인베이전 다 돌고 그 다음 PVP 컨텐츠 다 돌고 극레얼 다 돌고 스토리 다 돌았을 때쯤이면 그때쯤 부스트는 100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나요? 라고 얘기하면은 차원 임무 또는 파견 임무 같은 경우에 부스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부스트를 사용하지 않는 컨텐츠로 최대한 시간을 때우고 다시 거보레를 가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거보레를 다시 돌고 나면은 그 다음엔 차원 임무를 돌 것 같습니다. 차원 임무 같은 경우에는 보상이 굉장히 많은데요. 골드 보상, 그리고 지원 토큰 보상, 상점 뭐 이렇게 되게 많은데 가급적이면은 여기 마지막에 보이시는 공헌도 상자 일반, 요거 공헌도 상자까지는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차원 임무는 공헌도 상자까지 무조건 받기. 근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것들이 조금 에픽퀘스트에서 나오는 좀 먹는 게 좀 제한되어 있는 캐릭터 또는 매액 그리고 데인저룸 캐릭터들이 나올 확률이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일수록 차원 임무 공헌도 상자는 꼭 받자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허 상자는 무조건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 하는 거는 뭐 기본적인 거긴 한데요. 멀티버스 사가는 뭐 과금을 하셨던 안 하셨던 요거는 도실 수 있잖아요. 한 번에 돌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깔깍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왼쪽으로 가서 에픽퀘스트 관련된 건 뭐 디럭스 하신 분들이 있으면 디럭스 누르셔서 딸깍만 하시면 되고, 아직 못 키운 캐릭터들이 있으면 또 클리어 티켓 갖다가 딸깍으로 얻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피깃이랑 디럭스 캐릭터들은 꼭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디럭스가 있든 없든 간에 여기서 챙길 수 있는 재화, 피닉스 깃털, 뭐 성장 이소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꼭 챙기셨으면 좋겠고, 이 이터널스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quest pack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천상의 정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에픽 퀘스트 중에 피깃 또는 이제 이터널스의 천상의 정수랑 그리고 아티팩트 삼성 이런 애들은 갈아가지고 또 천상의 정수로 파밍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꼭 돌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챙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에픽 퀘스트까지 다 돌았다. 그렇다면은 이제 저는 바로 월드보스를 갈 것 같습니다. 월드보스 같은 경우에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겠죠. 가급적이면 얼티밋보다는 레전드 쪽을 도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월드보스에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는 게 그거예요. 널 레전드 모드 낮은 단계를 도시는데 높은 단계 가면 좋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월보는 레전드 기준, 레전드 플러스가 아니고 레전드 플러스는 딱히 저는 별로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왜냐하면 레전드랑 레전드 플러스랑 차이가 크지 않아서예요. 예, 그래서 레전드 플러스를 가면 좋긴 하죠. 근데 저는 그렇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레전드만 돌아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레전드 같은 경우에도 20단부터 달라져요. 보상이 뭐가 달라지냐? 바로 여기 보시면은 월보 특별한 월드보스 전리품이란 게 있는데 20단부터 CTP가 나오고 아랫단부터 19단부터는 CTP가 없습니다. 그래서 CTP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20단 이상부터 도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그냥 뭐 CTP 그렇게 관심 없다 하시는 분은 낮은 단계 돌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높은 단계에서 재료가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체감한 걸로 따졌을 때 뭐 9단이나 99단이나 그렇게 엄청나게 눈에 보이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분명 차이는 있습니다. 차이는 있는데 어마무시한 차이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한 달 쌓였을 때 하루 이틀 정도? 한 달 기준 하루 이틀 정도 재화 차이? 이 정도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돌 수 있는 최대한 높은 단계를 도는 게 가장 좋다. 최대한 높은 단계. 하지만 그게 귀찮다면은 낮은 단계.
돌아도 큰 문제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월보까지 다 돌게 되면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여기서 좀 분기가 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간 숙제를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주간 숙제가 무엇이냐? 바로 좀비 서바이벌인데요. 좀비 서바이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얻는 것들도 꽤나 맛깔납니다. 총 5번을 돌 수가 있고요. 일주일에 5번. 이거 자동으로도 가능합니다. 자동도 가능하고요. 자동으로 가능해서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냐면요. 이 토큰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토큰 갖다가 무엇을 살 수 있는지 보여드리면, 상점 가시게 되면은 여기 5축도 얻을 수 있고 다 얻을 수 있는데, 팔팅의 영혼, 카보나디움, 생명의 씨앗을 얻을 수 있는데, 가장 좀 많이 구매하시는 게 팔팅의 영혼이고, 팔팅의 영혼 사고 나서 남은 것들은 영혼의 불꽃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요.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새로운 시스템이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팅을 하실 때 우리가 이런 걸 보실 수 있으면 영웅 장비에서 5축을 보시게 되죠. 이런 5축이랑 우르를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시면은 여기 오딘의 축복 치유가 되어 있는데, 각성을 눌러서 신화급을 눌러서 재물을 바치고 각성을 이렇게 때리면 요런 식으로 빛이 나는 요런 각성을 보이게 되고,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조금 더 좋은 효율을 받을 수 있는 5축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각성 조금이라도 내가 좀 더 딜을 하고 조금 더 극레어를 좀 더 집중되는 캐릭터, 뭐 헐크, 닥스, 루나 이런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5축까지 각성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대각성까지 뜨면 좋겠지만 대각성까지 세팅하는 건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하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 이제 생체 데이터가 모자라서 일주일마다 할 수 있는 컨텐츠도 존재합니다. 그 컨텐츠가 무엇이냐면 너무나도 오래된 컨텐츠라서 다들 아시고 계실 건데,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섀도우랜드를 추천드립니다. 섀도우랜드는 가급적이면 32층까지 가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서 생체 데이터가 매주 약 한 몇 개인지 정확히 제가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 꽤나 많이 얻긴 하는데, 초보분들에게는 생체 데이터가 귀하잖아요. 생체 데이터 파밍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섀도우랜드 적극적으로 도시는 거, 할 거 없을 때 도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외적으로 이제 나는 또 다 했다, 난 더 이상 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파견 임무 뚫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에너지 파밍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에너지 파밍이 좋은 이유가 바로 이 파견 레벨을 많이 올리게 되면 추가 보급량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상 미리 받기, 이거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방치 보상이라고 해서 게임을 안 하고 있어도 받는 보상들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에너지도 나오고 클리어 티켓도 나오고 천상의 정수 나오고 카보나디움도 나옵니다. 이 보상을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파견 레벨 최대치로 올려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14지역까지 최대한 미션을 해서 뚫어주시는 요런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적으로 나는 에너지를 써서 파밍을 하겠다, 자동사냥 파견 통해서 파밍을 하겠다 하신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7-1 지역 아니면 7-3 지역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왜 7지역을 추천하는가? 왜 7지를 추천하는가? 6지부터는 6지까지, 1지에서부터 6지까지는 CTP가 없어요. 네, CTP가 없고요. 푸카도 없습니다. 하지만 7-1부터 이제 프리미엄 카드랑 그리고 CTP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견 임무 돌아서 뭔가 파밍을 하시고 에너지를 태우실 거면은 7지역 이상에서 태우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린 정말 숙제 중에서 정말 빼놓으면 안 되는 컨텐츠가 있는데 바로 차원의 틈입니다. 차원의 틈에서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건데요. 어떤 거냐면 차원의 틈에서 그 프리미엄 카드 세공 키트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요. 거기다가 뭐 천상의 정수를 파밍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친구를 잘 사귀어라. 그리고 좋은 연합에 가입을 해라. 그래서 가급적이면 에너지와 여유가 있으실 때 차틈도 꾸준히 도시고 절대 절대 신화 차틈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이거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숙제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놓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설명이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잘 말씀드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있으면 너그럽게 용서를 해주시고 댓글에 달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고요. 제가 빨리 영상을 종료하고 빨리 알렉스가 열어놓은 신틈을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차틈이라서 놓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더 필요한 가이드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빨리 신틈 놀러 갈게요. 안녕.